팔십사. 소년 환골탈태. 실력이 가장 성장한 멤버.
가장 실력이 성장했다라고 생각하는 멤버.
아, 한현욱! 한현욱. 한현욱 오늘 현욱이 형이요. <laughs>
많은 소년들이 선택한 현욱. 아니, 멀쩡해 보이는데 대체 무슨 이유일까? 그도 그럴 것이 현욱이라 하면 첫 무대에서 잘생긴 얼굴로 누나들의 마음을 훔치고 노래 실력까지 인정받으며 강한 인상을 남긴 그 소년인데, 소년들은 대체 왜 환골탈태한 멤버로 현욱을 선택했는지 이유나 들어보자.
방송을 보셨던 분들도 모를 거예요. 그 춤추는 장면이 나가지 않았어요. 춤추는 장면이 나가지 않았어요.
춤? 그렇다. 춤추는 장면이 없었다.
네.
그래서 현욱의 오디션 영상을 긴급 입수했다. 나 지금 좀 떨린다. 아니 잠깐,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본인의 오디션 영상을 다시 본 소감이 어떠니?
소름이.
멤버들의 증언에 의하면 이런 상태였기 때문에 현욱은 남들의 몇 배나 노력해야 했다는데 이 장면들이 바로 그 증거들이다. 그럼 그 결과물을 볼까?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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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.